어서오세요. 오늘 재료가 흑마늘 훈제오리, 국내산, 부추, 나 오늘 밤 새겠네요. 부추도 넣고 깻잎이랑 버섯도 넣고 홍고추도 넣고 청양고추가 없어서 조금 아쉽다. 숙주도 넣고, 그리고 양념을 고춧가루랑 들깨가루랑 다진 마늘, 그리고 멸치 육수를 제가 좀 미리 끓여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못 끓여가지고 여기 준비를 해놨어요. 멸치 육수 끓일 거. 그리고 간장, 요 안에 진간장 들었거든요. 보이나? 아무튼 여기 안에 진간장 들었어. 국간장 말고 오늘은 진간장으로 간할 거예요. 여기에 재료를 다 넣어요. 지금 대파 들어가고 다시마 2장, 이게 되게 조금해서 다시마 2장 들어가고, 무도 좀 얇게 썰어가지고 2개 들어가고, 마늘을 하나를 조금 반을 갈랐어요. 그리고 이 멸치는 마른 팬에 볶아둔 건데 내장 빼가지고 몇 마리니? 1, 2, 3, 4? 한 8마리? 찬물에 조금 넉넉히 쫄아들 거 생각해서. 끈다 끈다 끓으면 다시마만 좀 건져주세요. 팽이버섯은 그냥 이렇게 그대로 들어갈 거라서 냅두면 되고요. 이렇게 꼬다리만 똥 잘라주고, 숙주도 그대로, 원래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다듬어 줘야 하지만 집에서 먹을 땐 그냥 먹죠. 그냥 냅두고. 깻잎. 깻잎은 반 잘라서 충 넣고 끝에 머리 좀 자르고, 숭덩숭덩 숭덩, 너무 얇지 않게 요렇게. 촤. 홍고추는 어슷하게 송송송송송송송, 숭덩 숭덩. 차차차 끝. 아, 냄새 진짜 좋아. 숙주를 밑에 좀 깔아야겠어요. 숙주 넣고 양이 많아 보이게 꼼수를 부린다.
육수를 붓는다. 부추도 잔뜩 넣고 홍고추도 넣고 깻잎도 넣고 버섯도 넣고 고춧가루도 넣고 한 스푼, 다진 마늘도 반 스푼, 그리고 들깨가루를 2스푼, 크게 2스푼 이렇게 하고 끓일 거예요. 다. 그럼 고춧가루를 정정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먹도록 하죠. 부추도 잔뜩 넣고 고기도 잔뜩 들어갔어요. 이 숙주도 들어가고 훈제오리가 잔뜩 들어갔어. 이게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국물 때깔이 진해 보이지? 국물이 저 손 떨려요.